갯벌을 가로지르던 콘크리트 노둣길을 걷어내자 놀라울 정도로 빠르게 갯벌 생태계가 복원되는 곳이 있습니다. 신안군 암태와 추포 사이의 추포 갯벌인데요. 생태계 복원은 물론 삼백 년 넘은 노둣길도 다시 드러나고 있습니다. 김윤 기자입니다.
지난 이천이십일 년 완공된 신안군 암태도와 추포도를 연결하는 추포대교입니다. 대교가 완공되기 전 섬과 섬은 콘크리트 노둣길로 연결돼 바닷물의 유통을 막는 등 갯벌 생태계에 악영향을 미쳤습니다. 신안군은 추포대교가 완공된 뒤 추포 갯벌 복원 사업을 벌여 지난해 시월까지 콘크리트 노둣길을 모두 철거했습니다. 콘크리트가 철거되고 바닷물 유통에 걸림돌이 사라지자 추포 갯벌은 놀라울 정도로 빨리 생태계가 복원되고 있습니다. 철거 두 달여 만에 갯벌 위에 쌓여있던 미세한 뻘층이 사라지고 원래 갯벌로 돌아가고 있습니다. 칠게와 농게 등이 서식하면서 사라졌던 낙지도 돌아오고 있으며 갯벌의 곡예사 짱뚱어도 눈에 쉽게 띄고 있습니다.
네, 저희들이 요게 생태계가 복원되는 시점을 한 십 년 정도를 내다봤는데 불과 치우고 두 달 만에 완전성에 가깝게 회복이 됐다는 데 저희들이 되게 놀랐습니다.
또한 미세 뻘층 속에 숨겨졌던 암태 추포 간 이 점 오 킬로미터에 이르는 구불구불한 노둣길도 드러나고 있습니다. 이 노둣길은 사백여 년 전 처음 만들어진 뒤 백 년 뒤에 다시 주민들이 십시일반 비용을 모아 보수했다는 비석도 남아 있습니다.
이 동네 사람들만이 아, 건널 수 있는 또 그런 요령이 있고 방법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거기에 얽힌 설화나 그런 노래들 또 많은 사연들이 담긴 어, 소중한 해양 문화유산입니다.
신안군은 내년까지 추포 갯벌 복원 사업을 마무리 짓는 것과 함께 노둣길을 문화유산으로 지정하는 방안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. MBC뉴스 김윤입니다.